OkkiTV 구독, 좋아요.
안녕하세요. OkkiTV입니다. 오늘은 잘 키운 금전수를 분갈이하고 삽목해 보려고 해요. 한번 같이 보실까요? 금전수가 잘 자라서 이렇게 화분이 작아 보이네요. 조금 답답해 보여서 가지치기를 하고 어, 큰 화분으로 분갈이를 할게요. 금전수는 행운과 재물을 부르는 식물인데요. 잘 키우면 부자가 될 수 있겠죠? 여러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해요. 먼저 가지치기를 해줄 거예요. 가지치기를 할 때는 비스듬히 잘라주시면 좋답니다. 여기서 꿀팁인데요. 가지치기 했을 때 자른 단면에 밀가루를 발라주면 수분이 날아가는 것을 방지해 준답니다. 금전수는 잘라낸 줄기에서 새순이 나지 않는답니다. 흙 높이에서 자르면 곰팡이 균이 생기기 때문에 자른 단면을 밀가루로 발라주면 뿌리가 상하는 것을 방지해 줄 수 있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분갈이를 시작해 볼게요. 너무 잘 자라서 밑에 뿌리가 꽉 찼네요. 뿌리가 엉켜서 정말 뿌리를 분리시키는데 힘드네요.
금전수는 구근식물이면서 다육식물입니다. 이 감자같이 생긴 구근만 있으면 언제든지 번식한답니다. 분갈이를 할 때 잔뿌리를 정리해 주는 것도 아주 중요하답니다. 하나의 금전수에서 이렇게 네 개의 금전수가 나왔어요. 네 개의 구근이 있기 때문에 각자 화분에 분갈이를 하면 잘 자랄 것 같네요. 분갈이는 식물에게 있어서 큰 스트레스를 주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흙과 새로운 흙을 섞어서 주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. 금전수는 십 년 이상 키우면 꽃을 본다고 한답니다. 저도 열심히 키워서 꽃을 보고 싶네요. 금전수가 잘 자리 잡을 수 있게 꾹꾹 눌러주세요. 나머지 아이들도 똑같이 분갈이 해줄 거예요. 금전수는 다육이과이기 때문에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된답니다. 저는 금전수 잎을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금전수 잎은 엽전 모양이고 밑에서부터 따닥따닥 붙어서 자라는데 일 년 내내 빛이 나기 때문에 잘 관리를 해주면 재물과 부를 불러들인답니다. 이렇게 분갈이를 해놓으니까 어, 통풍이 잘 돼서 잘 자랄 것 같네요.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금전수는 힘이 없지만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중심을 잡아주면 힘있는 금전수로 잘 자란답니다.
하나로 지탱이 안 될 경우에는 두 개로 크로스를 해서 고정을 해주세요. 나머지 두 화분의 분갈이도 사 배속으로 보여드릴게요. 작은 화분이지만 어디에 놓아도 인테리어 효과에 참 좋을 것 같네요. 오늘은 이렇게 가지치기, 분갈이, 삽목을 해봤답니다. 이렇게 분갈이한 것을 한 곳에 모아보니까 부자가 된 느낌이네요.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